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이제 열혈강호 귀환이라는 굉장히 재밌는 모바일 게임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원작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우리 열혈강호 귀환, 어떤 재미가 있는 게임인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캐릭터가 있냐, 이제 근본 도무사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인공이 이제 도를 쓰는 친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근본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도무사, 창무사는 굉장히 사냥에 좋다. 제가 요거 두 개는 직접 키워보지 못했는데 유난히 사냥에 좀 특화가 되어 있다 라고 많이들 언급을 해주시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어떤 직업이 있냐, 도, 검, 창, 궁, 의원 이렇게 다섯 캐릭이 있는데, 저는 이제 궁무사, 의원 이렇게 두 가지 위주로 좀 중점적으로 키워봤거든요. 이거 두 가지를 왜 키웠었냐, PVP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이게 여러분들 무협게임 아니겠습니까? 무협게임의 꽃은 싸움, 정파 사파 간의 대결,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람을 좀 죽이기 위한, 이제 이게 좀 위험한 발언인데 캐릭터를 죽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혼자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아닙니다. 이따가 베비꼬라는 굉장히 이제 큐티한 카와이한 버튜버분이랑 PVP 정파 사파 대결 컨텐츠도 있으니까 그때 한번 제 의원 캐릭이 빛을 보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의원이거든. 어디 가세요?
안돼, 안돼, 안돼.
아, 모바일 게임인가? 여러분들 이거 모바일 게임입니다. 모바일 게임이고 이호진 전용 다운로드 링크, 이호진 전용 쿠폰 코드가 있거든요. 그렇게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지금 저를 따라다니고 있는 이 아기 판다, 여기서는 이제 영수라고 하거든요. 이 녀석을 무료로 지급을 해드립니다. 이 친구가 직접 전투를 같이 해줍니다. 사냥 속도가 매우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보시면은 영수 시스템이 얘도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 없으면 접어야 돼. 그 정도로 반드시 여러분들 가져가야 되는 영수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위쪽에 보시면 이 편의 영구 특권 카드, 이거는 사실 반드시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 이거를 구매를 안 하면은 이제 몬스터를 잡고 정말 다양한 아이템이 나오는데 좀 일일이 주워야 돼요. 근데 요거를 하나 구매하시면은 영구적으로 다 자동으로 줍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편의, 너무나 게임이 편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야 하면은 좋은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잠깐만, 근데 이거 어찌 누르면은 좀 더 이 넓은 상태로 게임할 수 있는데 왜 커지기만 하지? 아, 됐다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휠을 돌리셔서, 근데 그냥 휠만 돌리면 안 될 것 같고 PC 기준으로 좌클릭까지 하면서 휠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넓게 게임하시면은 훨씬 더 PVP에도 유리하고 사냥에도 유리하다. 그리고 지금 저는 레벨 35까지 키웠는데 일부러 여기서 멈춰놨어요, 여러분. 35레벨부터 사파 정파를 골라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사냥을 멈춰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어차피 자동으로 다 진행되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의 굉장히 좋은 점이죠. 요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이 메뉴가 나오는데 이벤트 밑에 교환 코드, 여기다가 호진 치시면은 쿠폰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상은 우편함에 수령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진짜 이거는 우리 방에 알려드린 꿀팁인데 이 게임을 소개해주는 모든 스트리머들 쿠폰 다 입력 가능합니다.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오늘 나랑 같이 하는 사람 누구야? 베비꼬. 그러면은 또 쿠폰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코스튬을 사실 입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부러 표시가 안 되게 해놨어요. 환화 요걸 누르시면 제 캐릭이 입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럼 코스튬도 환화, 칭호도 환화, 무기도 환화, 머리도 환화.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된다? 그냥 난 주인공이 된 거야 벌써. <laughs> 근데 요것도 자동 사냥도 여러분들 좀 꿀팁을 알려드리면은 여기 사람이 많아서 지금 누가 먹는지 카운팅도 안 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채널 바꿔버려. 사람 없는 곳으로 바꿔버리면은 여기 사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여러 개 키워봤기 때문에 이 단전에서 나오는 진짜 이 꿀팁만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 내 세 캐릭 키워봤다니까. 아, 그래 여러분, 내가 진짜 정보 전달 방송 그만하려 그러는데 하나만 더 전달할게요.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무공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패시브를 찍을 수 있는데 이게 연결돼 있다고 해서 위에 걸 찍어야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바로 찍을 수 있어요. 그냥 내가 위에 걸 찍어야 아래 걸 찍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다 이거를 직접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35레벨에 찍을 수 있는 패시브가 찍고 싶어서 지금 포인트를 17개를 남겨놨거든요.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 35레벨에 바로 17개 찍는 거야. 이거는 진짜 오늘 합동방송하는 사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베비꽃님 방송에서 못 얻을 거야, 이 정보는. 제가 이러한 이제 기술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PVP도 제가 오늘 베비꽃님 이따가 무찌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안녕하세요.
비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꼬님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베비코라고 합니다.
비꼬님 근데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셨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혹시 몰래 더 강해지고 계시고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제가 이 게임이 조금 미숙하게 있어가지고 설명 많이 하고 막 그러느라 지금 조금 늦었습니다.
네. 아이, 비꼬님은 끝나시고 제 거 다시 보기 보셔야겠다.
<laughs>
저는 꿀팁 방출만 20개 했거든요.
진짜요?
아이, 그럼요. 저는 캐릭을 3개나 키웠습니다, 비꼬님.
우와!
저는 이 준비된 남자.
저는, 와, 저는 범부네요.
근데 제가 왜 여러 개 키웠냐면 오늘 비꼬님 저랑 이제 그 PVP 문파 정해서 PVP 컨텐츠 하잖아요.
<laughs> 저는 범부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지기 싫어서.
그거 열심히 안 하셔도 어차피 이기실 거예요. <laughs>
왜요? 비코님 그 직업 뭐예요?
도무사요.
아, 도무사. 아하. 저는 의원입니다. 의원.
헉, 의원이라고요? 근데 3개나 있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3개 다 의원은 아니시잖아요.
예. 아, 궁수도 하고 의원도 하고 여러 개 해보는 중이에요. 근데 그거 다, 근데 그거 두 개 키운 이유도 PVP 좋다 그래서.
오, 어떤 게 제일 성향에 잘 맞아요? 호진님은?
오늘 비꼬님 내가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로 그거 키운 거야.
아니, 그렇게 열심히 안 하셔도 이기신다니까요. 저 그 정도 아니라니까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지금 50초 남았는데 뭐 비꼬님 뭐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 안 눌러봤는데
누르지 말고 일단 설명부터.
저는 정파 좋아합니다.
아, 정파. 이유는?
이유는 제가 정파 그 무협지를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laughs> 정파.
너무 좋다. 그냥 저는 태생부터 그냥 사파예요. 그냥 사람이 저는.
아, 오케이, 확인!
저는 그냥 다른 게임이든 뭐든 사파 뭐 빌드도 남들이 안 하는 거 좋아하고 저 이상한 놈이야.
확인!
전 사파예요.
그럼 사파하시고 저는 정파를 가입하겠습니다.
좋다. 오케이, 한번 가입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확인.
가입 딸깍. 오? 아, 이게 그 아이디 옆에 사가 붙네.
나이스. 그러면 이제 오늘 뭐 내기 할까요?
어?
네.
그러면은 지는 쪽이 진짜 그냥 이긴 쪽에게 이제 형님으로 깍듯이 모시는 거 어때요?
응.
사제처럼.
아, 좋죠.
그렇게 콜?
아, 콜.
오케이.
저 그 형이라고 부르실 준비 되셨죠?
아이, 또 이게 또 벌써 설레발 치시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제가 진짜 잠깐만요.
<laughs>
저 어디 뭐 사비 더 쓸 수 있나 찾아보는 중. <laughs> 아, 좋아.
오, 전직 성공!
느낌 좋은데. 성공! 오케이. 드디어 왔구나.
나이차!
누가 진짜 사형인지 이제 고를 수 있다.
나이차.
오케이, 갑니다.
한번 해볼까? 어떻게 싸우는데?
가라, 받아라, 베비꼬! 아!
아!
아, 이거 확실히 근데 원거리가 좋네. 흑!
와, 씨, 이거 어떻게 쫓아가!
그러니까 이거 못 붙네.
<laughs> 아, 진짜.
가라, 베비꼬!
아, 안 돼, 안 돼!
흑!
아! <laughs> 죽었어!
아이. 오케이.
다시, 다시 한 번만 더 해.
예, 한 번 더 하자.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더 해.
아, 좀 쳐봐요.
한 번만 더 해.
절 쳐봐요.
아니, 내가, 아니.
이게 의원이 확실히 PVP 좋네. 원거리도 있고. 봐봐, 의원은 힐도 있거든요.
와, 이 말이 안 되는데?
이 베비꼬님이 내 힐을 못 뚫는다니까 이거. 이게 의원이야. 힐! 힐!
와, 이거를.
아, 좋다. 우리 아우가 안마해주는 거 좋다.
<laughs>
더 때려줘, 동생. 근데 사실 제가 이거 솔직하게 말해드릴까요?
잠깐만.
강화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사실 몰래 강화를 좀 많이 했어요. 죄송해요.
아, 역시 사파는 진짜 이 정정당당하지가 않아.
제가 비콘 <laughs> 뭔가 나만의 꼼수를 써서 오늘 반드시 이겨야 되기 때문에 강화를 좀 더 할까? 오, 3강! 3강! 강화 성공! 몇 강? 3강! 몇 강? 2강! 1강, 1강. 예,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아니, 관계자분이 속보 이호진 강화 중. 아니, 그걸 말하시면 어떡해요.
정정당당하지가 못하다.
아, 알았다.
<laughs> 정말.
그럼 제가 잠깐 정파처럼 행동해 볼게요. 장비 다 벗었다, 이번엔.
네네.
벗고. 됐어. 나 이제 진짜 못 벗어. 나 우리 이제 동급이야, 이거. 마지막 피해 혈투 벌여보죠. 자, 갑니다. 시작하는 거예요, 오케이.
베비꼬 그냥 오기 전에 바로 원거리에서 따.
배.
힐 한번 따.
아! 왜 안 때려지는 거야?
원거리에서 따.
아!
힐 한번 따.
<laughs> 나 죽이지 마. 안 돼!
원거리에서 따.
<laughs> 좋됐다, 좋됐다.
이게 의원이거든. 어디 가세요? 흑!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더러운 정파 녀석.
아! 안 돼, 안 돼! <laughs> 역시 사파는 빨간, 이 스킬이 빨간 거 봐.
이렇게 헛! 이거야 이거.
<laughs>
원거리라서 이거 도망도 못 가네 이거. 첫!
아!
허이! 첫!
여기 프로게이머가 사람 죽여요.
<laughs> 그만 도망가세요.
<laughs> 여기 프로게이머, 여기 프로게이머가 사람 죽여요.
빨리 받아들여 그냥. 받아들여. 헛! 아헤! 자, 이런 식으로.
<laughs> 형님, 안마 한번 드릴게요.
오케이. 아, 그래, 그래, 우리 아우.
<laughs> 형님, 제 스킬 어떠세요?
시원하다. 오, 우리 아우 약간 날 죽일 마음이 있는 건 아니지? 좀 아픈데?
아, 아니죠. 에이, 금방 회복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또 만화가 달아서 피곤하니까 우리 아우 정신 좀 차리라고.
<laughs>
헛!
아!
헛!
아! <laughs> 진짜.
헛!
한 대 맞는데 그냥 죽겠는데, 지금?
헛! 아이, 그럼.
아! 호진 형님, 저 다음에 또 다른 방송으로도 같이 좀 하시죠?
그래, 그래. 오늘은 열혈강호 마무리 잘 하고, 그래, 또 인사하자, 우리 동생.
응, 응. 아, 네, 형님. 다음에 또 어딘가 진짜, 아!
그래, 그래, 동생. 아유, 또, 피곤하니까 형님이 마을로 보내줄게, 비꼬야.
아니, 그 말하시면서 때리는 거는 좀. 아!
그래.
<laughs>
마을에서 일어나. 피곤하게 하지 말고. 그래, 그래.
아, 진짜 사파를 형님으로 모셔야 되는 거냐? 이거 맞냐, 진짜?
그래.
이거?
우리 동생 고생해. 또 봐.
휴. 아이고, 또 봅시다, 형님.
아이, 비바.
바이.
아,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이렇게 PVP 컨텐츠까지 즐겼는데 여러분들, 아, 근데 PVP까지 하니까 진짜 재밌네. 무협이라서. 그죠? 나 좀 깜짝 놀랐다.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 라이브 보시거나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요거 보신 거 토대로, 그리고 제가 초반에 알려드린 진짜 이 단전에서 올라오는 초반 꿀팁 활용하셔서 육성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광고 방송은 여기서 끝이지만 저는 열혈강호 조금 더 해볼 생각이고요. 개인 방송에서도 종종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바 끝!